여러분은 어떤 공간에서 생활하길 원하시나요? 카페 같은 공간? 환경 친화적인 공간? 고급스러운 호텔 같은 공간? 실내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진 요즘 인테리어에 대한 관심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본 과정에서는 실내 인테리어를 위한 설계 단계를 이해하고 각 공정별 도면의 작성 방법에 대해 학습합니다. 또한 마감재의 구성 요소와 종류에 따른 마감재 도서 작성 방법을 학습하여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실내 인테리어 건축 제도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실내 인테리어 건축 제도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